하고 하고 있어?
아니, 아니 뒤에 보냈는데
음.
오.
안녕하세요. 귀여워. 어, 다이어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언니 근데 나 이거 잠깐만 들어줘.
어, 토마토 클립 너무 귀여운데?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살 거야? 잘 생각해. 잘 생각해.
이거 하나만 사고 시.
복숭아? 단추가 더 잘 쓰일 것 같아.
그러면 얘만 하나 사가지고. 응.
괜찮아?
감사합니다. 오, 많이 골랐어.
여기 열 개에 천 원이래.
아니, 나, 나도.
<laughs> 빨리 계산할게. 아, 이거 계산줄인가?
음. 개인 맞어?
어? 너 오늘 지각해서 머리 안 감았어.
네? 어, 힙한데?
<laughs> 머리 안 감았어.
어, 나쁘지 않아.
오, 좋아, 좋아. 여기다 그냥 붙여줄래?
어디다 붙여줘?
여기, 여기. 응, 스크랩 할 때 쓰려고. <laughs> 떼어지겠지?
오케이. 어, 어, 언니 죄송해요.
던졌는데요? 저기요. <laughs>
전 안 맞았어요. 예.
아, 뭐야.
<laughs>
벌써 이만큼.
내 앞으로 가면서 담을게.
그래, 그래. 그럼 뭔지 골라봐.
오, 언니야 이거 사겠다. 끝에 저거야?
이거 잘 안 보여, 이렇게 보면.
저 파란 색깔. 여기.
파란 색깔? 이거?
아니 아니, 요 밑에.
저 밑에? 아, 저거, 저거, 저거? 이거?
어.
아, 이거? 아, 오케이.
그거랑 그 위에 거 예쁘지? 아, 그거 하지 말라고.
가격도 찍어놔. 야, 인기 짱이야. 웨이팅이 있어요.
카카오뱅크. 언니 이 정도면 그냥 다 사.
<laughs> 네.
번호가 딱 카카오뱅크.
<laughs> 야, 그 위에 건 뭔데 가져온 거야?
아, 이거 색깔 달라.
<laughs>
오케이.
오, 웬일이야? 어, 잘 쓸지 생각해. 잘 쓸지 생각해.
나는 그럼 이거 살게.
어, 집순이 이거 무조건이지. 이거.
누가 봐도 나 이거 잘 쓸 것 같아.
집순이랑 잘 살지 생각해. 잘 쓸지 생각했어?
응. 응.
<laughs> 아, 그래?
색깔이 달라. 두 색 다 산다.
그래. 야, season off 삼천 원?
얘네는?
아니야, off니까 사지 말자.
언니.
우리 얼마나 샀어?
기다려봐. 언니 근데 왜 이거 똑같은 거 골랐어?
빼.
어.
<laughs> 빼. 아.
슉.
뭐, 아.
슉.
에이.
오!
아, 안 좋구나. 아, 죄송합니다.
제발.
감사합니다. 아, 얼마 나오셨죠? 사만 오천 원. 사만.
사만 오천 원.
아, 이쪽, 이쪽에 엄청 사람 많아.
이렇게 줄 섰다.
Oh my god.
특허청에서 진행하는 지식 재산 후 열두 시부터 전시장 왼편 어, 약간 좀, 응, 응.
귀여워. 이거 그 메모지 같은 거 붙이고 위에 붙이면은 예쁠 것 같아.
어, 좀 마렵네.
그치?
언니가 사니까.
<laughs> 하나 사.
일단 집어볼게.
<laughs> 얘 잘 쓸 것 같아. 손에 닿을 만큼 왔다.
이거 잘라 쓰는 거 알죠?
어, 이거.
근데 나 지금 이거 좀 고민 중이야.
어, 그거랑 이거 살라고.
어, 얘는 칼순이네.
이거.
그리고 오늘 가차 아크릴 집게 하나 사갈게.
아, 진짜?
이거 뽑고 싶어. 시루?
요거, 요거 사야지.
맞아. 일월 쿠폰팩.
이건 이월이야?
응. 일월 이거야.
귀여워.
일월엔 이거.
네 다이어리 사이즈에 딱이야.
응.
뭐야? 나도.
옷. 응. 자, 뭐 거야? 원하는 거 같아.
어, 시크릿. 시크릿이다.
이거요?
시크릿이에요. 여기 없는 거예요.
오!
어, 그래요?
오!
네, 시크릿이에요.
대박! 뭐야? 나도 볼래. 아, 뭐야? 나 보여줄 거지? 이 크림 뭔데? 아! <laughs> 보여줘, 보여줘. Oh my god.
귀엽지?
작고 소중해. <laughs>
근데 딱 언니가 좋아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해.
어, 저, 나는 저 쨍한 거 좋아.
약간 쨍한 거 이런 거 좋아. 근데 생각보다 단단해, 딴.
근데? 오! 귀여워. 우리는 이제 자제할 수 있는 여자들이잖아?
어, 잠깐만. 여기 검은 고양이가 있잖아.
짜장이?
응. 이러면 좀 사야 되는데.
아, 근데 뭔가 여기 닮았다.
어, 잘, 이거 사야 돼. 짜장이야. 짜장이야, 짜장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사야겠다. 오백 원 드릴게요.
피자 먹고 싶어. <laughs> 언니 많이 배고프구나.
배고파. 맥주도 먹고 싶어.
언니 술은 자제해야지.
야, 여긴 천국이야, 진짜. 짜장이야, 완전. 이거 두 개 사야겠어.
있는데.
음, 예쁘다. 아, 고민이야, 이거 살지. 분명 이제 짜장이를 쓸 일이 많을 텐데. 그지? 와, 사람 진짜 많아.
언니 내가 이걸 많이 쓸까? 모양 뽀짝반짝?
너 잘 쓸 자신 있어?
아니, 자신은 없어.
<laughs>
어, 언니 아니면 샤브샤브 먹으러 갈까?
어, 샤브샤브 괜찮다. 어, 예쁘다. 나도 샤브샤브.
어, 이거 맞는 거 같아?
너도 팩으로 사.
예.
음, 코스터 드디어 생겼어.
세 개나 언니 근데 나 클로버 세 개인데?
<laughs> 너 취향이 늘 한결같구나. 이거 귀엽지 않아?
나 이거 하나 살래.
너무 귀여워.
이게 뭐?
이거 붙여놓은 건 어때?
여기. 아, 아 이거 돌아가는 거구나.
아, 아, 돌아가는 거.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여기 있다. <laughs> 소.
이거 글씨 이런 이거 이거.
아, 우리 살아서 만나.
오케이 언니 나 옆에 보고 올게.
<laughs> 어, 우와, 진짜 귀여워. 와, 진짜 귀엽다. 벌써?
어, 산다는 게 아니라 그냥 보고만 왔어.
야, 이것 봐. 너무 귀여운 거 많아.
어, 언니 저거 귀엽다.
야, 나 지금 바구니 들었다. 우와, 진짜 귀여워.
난 이거 사고 싶어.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난 이거 하나 살래.
문 많이 담고 있는데? 명함도 하나 챙겨. 와, 귀여워. 이거야.
난 이거 살래.
뭐야, 나도.
결국 네 개나 골랐어. 또 왔어? 귀엽긴 하다.
어, 나 도장 찍어줘. 예쁘게 찍어줘.
오케이.
제발. 어.
오! 이번엔 좀 예뻤어.
어, 괜찮았다. 여기 밑에 라인에 있을 것 같아.
어, 네네.
아, 오 등.
아,
안녕하세요.
귀여워.
감사합니다.
분식. 키친.
나 그 있어.
있어? 제발. 사 등!
사 등.
우와, 사 등이시면 마테와 집게 중에서 선택하셔도 되고
마트. 오!
스티커 저 요거 할게요. 어, 저기 내 패딩 좀 두고 가고 싶어.
패딩벽이다, 패딩벽. <laughs> 못 찾을 것 같아.
아, 여기 두고 갈까?
오, 스티커 너무 귀여워.
전에 그 지음이랑.
아, 귀여운데?
귀엽다. 얼만데?
칠천 원이래.
얘만 사고 뽑기한다.
<laughs> 우와, 리본 봐. 칠천? 아씨, 이것도 귀여운데?
나왔어, 언니.
나왔어?
오, 다이컷 마테.
어, 바로 보여?
여기서 한번
<laughs> 여기, 여기 마테가 귀여워.
오.
저거.
야, 너 그냥 현금으로 해라.
응. 다이어리 이뻐. 뽀글뽀글. 그래, 뽑기 했는데 다이어리 나올 수도 있잖아.
아니, 근데 그럴 리가 없잖아.
오! 엄청, 엄청 비싼 수건
얼마일까? 아, 주황색.
뭐에, 주황색이는 뭐야?
잠깐만요. 유브이 스티커, 실 스티커.
어디, 어디 나와 있어? 아, 여기 있구나.
오른쪽이야. 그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
어, 포슬포슬해.
응. 그래서 이거 사고 싶어서.
어, 약간 수채화 느낌이다.
어, 맞아.
이거 근데 그러면 세트로 사야 돼. 저거 뭐야, 저거?
이거?
어, 저거 예쁘다. 나 저거 살래.
어. 근데 그럼 나 스티커 한 번만 보고 올게.
아, 나도, 야, 잠깐만.
아, 그럼 요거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세요.
<laughs> 네.
<laughs>
야, 야, 나도 볼래.
스티커 보고 싶어.
야, 너만 그렇게 쑥 가는 게 어디야.
아니, 언, 언니 계산하길래.
이거, 이게 끝인 줄 알았단 말이야. 나 명함도 하나 챙겨.
카드 되죠?
오!
아,
귀여운데, 이거?
행운이 터져용이래.
오늘 좀 터졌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그럼 오늘 터지는 마음으로 이거 하나 살게.
<laughs> 이렇게 사야지. 결국엔 세트.
결국 샀다.
다꾸 우리 매일 하는 거야, 이제 그럼.
네, 결제 도와드릴게요.
계속 제발.
뽑아주세요.
두 번 뽑아올게.
두구두구두구.
어, 어, 열려있네요.
오, 뭐야.
뭐 나오셨을까요?
어.
오조지 떡매 이 종! 요, 요거 축하드리고.
오! 신기하게 생겼다.
이거, 그건 열어봐 주세요. 또 여는 재미가 있거든요.
봐봐, 봐봐.
오!
오, 축하드려요. 선택실 스티커. 요거는 자유롭게 고르시면 되거든요. 제가 요거 포장해서 드리면 옆쪽 가셔서 하나 고르시면 돼요.
인기 짱. 우와.
즐거웠다. 널 찍고 있어. <laughs> 음, 부피가 거의 반으로 줄었는데? 나는 그럼 학구가 정리하는 동안 학구가 준 선물을 뜯어볼까? <laughs> 우와. 아, 이거 웨이트 패치 우리 띵한 거? 오, 엄청 이거 지퍼백 좋다. 이거 다이소 거야? 좋다, 괜찮다. 오, 이거는 우리 띵한 거. 엄청 예뻐. 우와, 스티커. 마테. 이거 다 새 건데? 마테가? 통 큰 거 보소. 어, 말랑키링이다. 아, 귀여워. 너도 우리 커플템을 샀구나. <laughs> 잘 쓸게. 오, 귀여워. 모조지랑 스티커들. 그리고 요거 제일 큰 거.
맞아, 그게 메인이야.
이게 메인이야? 어? 다이어리요? 저기요.
언니 그 나름 비싼 겁니다.
저기요. 선생님. 아, 고마워. 뭐야, 다이어리. 뭐야? 감사해요. 자제한 거 치고는 많다. <laughs> 오, 그래도 정리 잘했다. 지퍼백. 이제 소분을 시작해 볼까? 어, 계산됐다. 그럼 이제 모동만 남았어. 근데 이거 언제 다 해?
두 잔째.
짠. <laughs> 진짜 너무 지쳐서 또 시켰다. 소분 현장을 찍고 싶었어.
가라.
치즈 냄새가
너무 별로야?
양말 냄새나. 무려 스물두 개였죠? 키스컷 스물두 개를 소분을 했습니다. 네, 더 주세요. 장장 지금 거의 세 시간에 걸쳐서 <laughs> 두 시간 반? 두 시간 반 정도 됐을 거야.
그 정도
두 시간 반에 걸쳐서 이렇게 소분을 다 했습니다. 엄청 지쳤어, 학부. <laughs> 힘내. 오늘 카꾸까지 하고 싶었는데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유가 뭐죠?
학구가 많이 지쳤기 때문이죠. <laughs>
제 탓하지 마세요.
지옥철이에요, 곧. 가자. 카꾸는 없다. 인사해.
언니.